안녕하세요. 오늘 또 튜브찌가 낚시를 하기 위해 지금 물가에 앉았습니다. 오늘은 낚싯대를 18척을 지금 폈습니다. 제가 즐겨 쓰는 채비 그대로 사용을 하고요. 목줄만 오늘은 40cm, 긴 바늘 40cm로 쓸 겁니다. 그리고 단차는 한 10cm 정도 주고 할 거고요. 찌는 고부력을 그대로 사용을 하고요. 왜 그냐 그러면 지금 수온이 조금씩 지금 떨어지고 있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고기는 있는 것 같은데 잘 먹어주질 않습니다. 그래서 채공 시간을 조금 더 늘리기 위해서 목줄을 좀 더 길이를 늘리고, 그것마저도 안 되면 편납을 쭉 올려서 목줄 길이를 늘리는 효과를 조금 더 늘려서 그렇게 지금 사용을 해 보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먹이는 지금 오늘 포테이토 제가 즐겨 쓰는 집어제가 섞인 먹이, 고운 가루와 거친 가루, 그리고 집어제가 섞인 거를 지금 포테이토 거친 가루 1, 포테이토 고운 가루 1 그렇게 해서 지금 반죽을 해서 손으로 꾹꾹 쥔 상태에서 지금 물성을 맞춰 놓은 상태입니다. 바늘에 달기 좋게 조금 빠른 타입으로 좀 속공을 하기 위해서, 그리고 좀 부드러운 밥을 좀 만들기 위해서 약간은 무르게 반죽을 했습니다. 그래서 만들기가 좀 쉽습니다. 되게 반죽을 하면 이거 푸석푸석해서 달기가 어려운데 약간 무르게 반죽을 해놨기 때문에 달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상태로 계속 사용을 해 볼 겁니다. 기대하십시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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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으차, 힘 쓴다. 조그만 녀석 힘을 써. 이차, 좋아요, 좋아. 아, 힘을 씁니다. 힘을 써. 씨알 괜찮네. 이 정도면 씨알 괜찮아요. 오, 씨알 좋아. 괜찮아요, 괜찮아. 야, 입질이 아주 장난이 아닙니다. 입질이 장난이 아니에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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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자, 오, 오, 힘 좀 쓴다. 오, 씨알이 좀 된다. 오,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그만 항복해 이제. 아, 힘 좋다. 힘이 장사네, 장사. 뻑뻑뻑뻑. 힘이 장사예요, 장사. 우와, 좋아, 좋아. 오, 무거워. 오, 무거워. 씨알이 좋아. 아주 좋아요, 아주. 아, 씨알 좋다. 아, 붕어빵 이쁘다. 빵빵합니다, 빵빵해. 그래도 초. 지금 목내림하고 찌가 목내림을 한 상태에서 10초나 15초 그 정도의 먹이가 다 풀려요. 지금 더 길어봐야 의미가 없고, 더 길면은 입질 안 해. 지금 15초 이상 된 먹이를 넣으면은 아예 입질 자체를 안 해. 건드림이 없어. 그래서 10초나 15초만 견딜 수 있는 먹이가 들어가야 그나마 조금씩 반응을 해줘, 그 붕어들이. 뭐 20초 이상 지속되는 먹이를 반응만 해준다고 하면은 편하고 좋은데 그렇지 못한다고. 지금 반응을 전혀 안 해. 그나마 작은 처들도, 그리고 이런 녀석들도 그나마 시간이 긴 먹이를 가지고 넣어주면은 안 먹는다고. 아예 안 먹어. 나 또 한 마리? 저.
그래서 사람 편하자고 낚시를 하면은 고기를 더 못 낚아냅니다. 그나마 작은 씨알 마저도 사람은 좀 불편하더라도 고기가 먹기 편한 낚시를 해야지, 사람이 편하려고 낚시를 해버리면 붕어는 그만큼 조과가 떨어진다. 지금 이게 제가 쓰고 있는 먹이가 굉장히 무르다고 지금 물러요. 그래서 내려가면서 절반인 소진되고 내려가요. 바닥에까지 도달할 때. 근데 조금만 더 몇 번만 더 주물러서 하면은 시간은 더 길어진다. 그래도 이제 먹이가 물러서 어느 정도 한계가 있어요. 계속 시간을 길게 늘릴 수는 없고 한 3초에서 5초 정도는 늘릴 수가 있는데, 또 이 먹이조차도 시간을 더 늘려버리면 반응을 안 한다고 지금. 그래서 많이 주무르질 않고 그냥 거의 떼어달라시피 모양만 만들어서 그냥 투척을 하는데도 한 10초? 그래. 좀 더 단단한 먹이를 한번 줘볼까? 단단한 거를 더 작게 콩알로 해서 먹나 못 먹나 보자. 콩알, 아주 작은 콩알. 사실 인간적으로 이 정도는 입에다 그냥 퐁 집어넣어야 된다. 니들 못 먹으면 혼나. 이 정도는 입안에 퐁 들어가야지. 그러고는 찌를 쭉 밀어 올리면서 나와야 돼. 한 번, 두 번. 그렇지, 쭉 밀어 올려. <laughs> 그것도 뱉어버려.
히트. 차차. 아, 좋아, 좋아. 오, 힘쓴다. 오, <laughs> 작은 녀석인데 두 마리구나. 두 마리 똑같은 녀석이. 이게 똑같은 녀석이 두 마리나 힘을 썼어. 예, 콩알 두 개를 똑같이 빼놨더니, 에이, 한 마리, 두 마리. 이야, 크다. 크다. 월척. 이야, 씨알 좋다. 이렇게 좋은 녀석이 두 마리씩이나. 이야. 히히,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지금 콩알 쓰거든요, 콩알. 콩알 콕 꽂아주고. 지금, 피라미들은 한 마리도 없어요. 지금 붕어 작은 씨알들만 있어. 그렇다고 큰 씨알도 없고. 붕어들이 큰 씨알이 있으면 이렇게 콩알을 안 쓸 건데, 붕어들 큰 씨알이 없어서 지금 작은 씨알들밖에 없어. 이렇게 콩알 쓰고 있어. 콩알. 콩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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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알. 콩알은 이럴 때 쓰는 거야. 피라미들도 없고 붕어 작은 씨알들만 있을 때. 이럴 때는 콩알을 계속 써도 돼. 조금 질긴 콩으로, 질기게. 질기지 않으면 콩알이 들어가다 금방 떨어져 버려요. 좀 질겨야 돼, 콩알이. 좋았어. 아, 찌가 안 보일 때까지 하려면 한참 더 해야 되는데, 이거. 오늘 늦게 낚시를 시작해가지고 찌 안 보일 때까지 하려면 한참을 더 해야 되는데, 이거. 히트. <laughs> 오오오오. 오오오오. 오오오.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오오오오. 이야, 크다.
무지커 무지커 한 뼘도 더 돼. 여이여이여. 근데 씨알은 더 큰 씨알이 없네. 에휴, 그런 씨알. 저런 씨알은 먹이가 크게 들어가면 절대 낚아낼 수가 없어요. 안 먹고 나온다고 잘. 먹이가 혹시나 잘 만들어졌을 때는 작은 핵으로 남을 때는 먹고 나오는데 거의 안 먹고 나와. 입질만 그냥 찌만 조금씩 움직이지 먹고 나오진 않는다고. 아니면 교통사고로 나오고. 그래서 콩알로 이렇게 쓰면은 저런 거 정읍으로 그냥 딱딱 낚아낼 수가 있다. 큰 고기가 없으면 아예 포기를 하고 그냥 콩알 낚시하면 돼요. 그냥 작은 고기 낚으면 되지. 괜히 입질만 하고 고기는 안 나온다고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어. 내가 너를 잡아버리겠어 라고 한번 해보자고 하고는 낚아내버려. 이거는 콩알 쓰면 분명히 나와요. 이럴 때는 피라미들하고 저거보다 더 작은 녀석들, 붕어치어, 잉어치어 이렇게 섞였을 때는 잘 안 나와. 콩알 쓰면 작은 고기들을 먼저 쪼아버리기 때문에. 그렇지만 지금은 15cm, 15cm 고기들이 주종을 이루고 있을 때는 콩알로 쓰면은 잘 먹고 나와. 심심풀이는 심심하지는 않아. 근데 지금 상황에 큰 고기 낚은다고 밥을 크게 크게 달고 들어가면 절대 작은 고기조차도 못 낚아. 이렇게 좋은 얘기는 누가 안 해줄 건데. 튜브찌 아니면 누가 얘기 안 해줄 건데. 먹고 올라온다, 먹고 올라온다. 아, 근데 뱉었어. 근데 뱉었어. 나보다 더 빠른 녀석이야. 내가 챔질 하기 전에 그냥 미끼만 딱 빨아먹고 도망갔어. 자, 지금 날씨가 많이 어두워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찌가 안 보여서 더 이상 낚시를 할 수가 없을 정도까지 지금 낚시를 했는데, 화면에 지금 보이는 거는 그래도 아직도 환합니다. 근데 지금 제가 육안으로 찌가 안 보입니다 지금. 그래서 할 수 없이 낚시를 종료를 합니다. 지금 살림망을 한번 보겠습니다. 몇 마리나 들어 있는지.
설마 지금 껌껌해서 보이려나 지금? 이건 보이겠죠? 오, 그래도 몇 마리 됩니다. 마리수는. 씨알도 그런대로 좀 괜찮은 녀석도 두 마리 있네요. 참, 몇 마리나? 10마리? 한 15마리는 되는 것 같은데? 15마리. 이 녀석만 지금 씨알이 좀 괜찮네요. 그리고 저기 저 녀석하고. 그리고는 씨알들이 다 고만고만합니다. 돌려보냅니다. 오늘 또. 요즘 조과들이 이렇게 시원치 않습니다. 근데 여기가 오늘 또 오전에는 잘 나왔다는데, 그런대로 씨알도 괜찮은 녀석들이 잘 나왔다는데, 지금 오후 들어서, 제가 지금 오후부터 낚시를 시작했는데, 오후 들어서 낚시를 하면 낚싯대 펴자 말자 입질이 딱 수급돼서 전체적으로 다 조용해져 버렸습니다. 튜브찌가 잘못된 것 같죠? 안 그랬으면 다른 분들도 즐거운 낚시를 계속 했을 건데, 내가 와서 펴서 낚시를 하니 안 나온 것 같아 미안할 뿐입니다. 그래도 오늘 작은 고기라도 좀 낚아서 즐거운 낚시 했습니다. 쓰레기, 쓰레기 절대 버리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